안녕하세요. 파이오니어 커피 정다운입니다. 기후변화의 심각성에 대한 내용은 산업 분야를 막론하고 큰 위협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죠. 향후 수십 년이 지나면 현재의 아라비카는 맛보기 힘들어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새로운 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우리가 마시는 커피 대부분은 아라비카 종인데요. 아라비카는 전체 생산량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가 로부스타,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 극소량의 리베리카가 재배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기후변화로 아라비카 종이 큰 위협에 처해져 있다는 사실인데요. 왜냐하면 아라비카는 고온에 취약한데 향후 기후변화 모델은 어, 이천오십 년까지 수도 정도 상승할 거라 예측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선 아라비카 종이 전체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이유는 어, 굉장히 간단합니다. 향미가 좋기 때문인데요. 반면 로부스타는 생산성이 좋고 병해충에 강하지만 특유의 쓴맛 때문에 인스턴트에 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아라비카의 기원지는 에티오피아와 수단, 숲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비교적 고온에 취약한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온이 상승하면 재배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온으로 인해 생육 불량이 발생하고 이는 향미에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그래서 지금과 같은 아라비카 커피 품질을 유지하려면 더 고지대로 이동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 서늘한 지역으로 이동하는 거죠. 또는 고온이나 가뭄에 강한 기후 탄력성 품종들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커피나무를 개발하는 일은 시간과 비용이 굉장히 오래 걸리는 일인데요. 커피나무는 삼 년에 한 번 꽃을 피우기 때문에 어, 세 번만 교배한다고 하더라도 십 년 이상이 소요되는 거죠. 더군다나 고온이나 가뭄에 강한, 어, 이런 기후 탄력적인 품종들은 개발하기가 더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형질은 한두 개의 유전자가 관여한 게 아니고 수많은 유전자가 조금씩 영향을 주기 때문이죠. 이런 형질을 양적 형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시선을 다르게 돌려봤습니다. 새로운 품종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종을 발굴하는 거죠. 이렇게 새롭게 조명받은 종은 스테노필라입니다. 사실 이 종은 최근에 발견된 건 아니고요. 기록상으로는 천칠백구십사 년 스웨덴의 식물학자인 아담 아프셀리우스가 서아프리카인 시에라리온에서 수집한 샘플에 포함되어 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세하게 묘사가 된 건 천팔백삼십사 년으로 잎이 좁고 열매가 다 익었을 때 검정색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종을 묘사한 돈씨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 품종은 시에라리온에서 자생하며 지역 주민들에 의해 재배되고 있다. 씨앗은 볶아서 음료로 이용되고 우수한 품질을 가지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물량이 프랑스로 수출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보기 힘들지만 천구백이십 년대까지는 꾸준히 재배가 이루어졌는데요. 주로 아프리카인 시에라리온과 아이보리코스트, 세네갈, 기니아 등에서 재배가 이루어졌습니다. 시에라리온과 아이보리코스트에서만 연간 약 삼에서 오 톤 정도 수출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 커피 가격이 하락하고 로부스타의 등장, 재배의 어려움으로 인해 점차 재배를 포기하는 농가들이 많아졌고 현재는 아주 소량 일부 지역에서만 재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품종이 왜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종으로 생각될까요? 첫 번째로는 아라비카에 비해 고온에 더 잘 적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스테노필라의 자생지는 비교적 기온이 높은 저지대 열대 숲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반면 아라비카는 에티오피아와 수단 숲으로 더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죠. 이렇게 수집한 샘플들의 기록을 토대로 보면 어, 다른 종들은 비교적 서식지가 겹치는 걸 볼 수 있지만 아라비카는 동쪽에만 따로 집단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오른쪽 파란색 동그라미가 아라비카 샘플 수집 지역, 그리고 중앙이 리베리카랑 카네포라, 로부스타 종 수집 지역이고 빨간색이 스테노필라 수집 지역입니다. 또 수집한 샘플들의 기후를 보면 아라비카는 확실히 더 시원한 기후를 좋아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이쪽 표를 보시면 온도에 따라서 어, 각 종들의 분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볼 수 있는데요. 파란색의 아라비카 분포는 십육 도에서 십구 도 사이에 가장 많은 분포를 보이고 있고요. 반면 로부스타를 포함한 다른 세 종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에 가장 많은 분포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위쪽 표를 보시면 붉은색의 스테노필라는 분포가 가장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다른 커피 종들은 중앙아프리카 또는 서아프리카가 기원지입니다. 어, 이 지역들은 비교적 건조하기도 하고 저지대이고 조금 더 온도가 높기 때문에 아라비카가 오히려 더 특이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로부스타를 예로 들면 생산성도 좋고 병해충의 저항성도 강하고 고온에 잘 견디지만 아라비카를 이길 수 없는 이유는 바로 향미 때문입니다. 아라비카 종은 화사하고 과일 같은 향미를 많이 가지고 있는 반면에 로부스타는 주로 쓴맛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점에서 스테노필라는 굉장히 매력적인 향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숙련된 cupper들이 에티오피아와 브라질, 로부스타, 스테노필라의 향미를 평가한 결과 에티오피아와 굉장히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spider plot을 보시면 빨간색 에티오피아와 주황색 스테노필라가 유사한 패턴을 가지고 있죠. 전체적인 퀄리티도 높고 과일톤 그리고 산미톤도 굉장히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반면 아라비카 품종인 브라질과 인도네시아 로부스타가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결과는 유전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왜냐하면 아라비카와 스테노필라 종은 서로 다른 종이기 때문에 유전적으로 거리가 먼 편임에도 불구하고 서로 유사한 향미를 갖고 있기 때문이죠. 또 고지대의 커피가 고품질로 알려져 있지만 저지대의 커피도 얼마든지 화사한 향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flavor wheel의 결과도 있습니다. 빨간색의 에티오피아는 어, 주로 시트러스, 그리고 시럽이나 sweet, 탄 향미를 가지고 있고, 스테노필라는 향미 분포가 굉장히 넓죠. 근데 다 좋은 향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Citrus, floral, tropical, stone fruit, berry류. 어떻게 보면 에티오피아보다 복잡성이 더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번 내용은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종에 알아봤습니다. 현재 스페셜티 커피는 대부분 아라비카 품종이지만 머지않아 새로운 종을 맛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우리도 경험해 볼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